제가 예전에 여드름 영상 올린 것 두 개가 이소트레티노인, 로아큐탄 관련 영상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여드름이 심하지 않고 몇 개 없는데도 자꾸 약을 드시려고 하더라고요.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소트레티노인은요, 이것저것 치료해도 반응이 적고 여드름이 너무 심해서 스트레스 받을 때 혹은 심한 여드름을 좀 경제적으로 치료하시고 싶을 때, 이럴 때 의사 선생님하고 잘 상의해서 결정하셔서 복용하셔야 되는 약입니다. 피지 분비가 너무 많다고 혹은 좁쌀 여드름 몇 개 난다고 드시는 것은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이러한 마일드한 여드름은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생활 습관만 바꾸셔도 상당 부분 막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차차 약 안 드시고 여드름 예방하거나 여드름 좋아지시는 방법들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영상 조회수가 높아질수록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피부과 전문의 닥터필러 김지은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드름 악화된다 10가지 시작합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아시죠? 이렇게 다다다닥 눌러주세요. 여드름 심해지는 법 첫 번째, 하루 종일 여러 번 세안을 한다. 세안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랑 자기 전 두 번이 적당합니다. 땀 흘린 직후에도 세안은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만 너무 잦은 세안은 피부를 더 약하게 해서 여드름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점 알아두세요. 손가락 끝으로 저자극 클렌저를 도포한 후 원을 그리면서 마사지하고 미온수로 부드럽게 헹군 후 마른 면수건으로 부드럽게 톡톡 닦아서 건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피부를 바싹 말린다. 여드름 피부는 기름지니까 아스트린젠트 딱 하나 바르시거나 아예 아무것도 안 바르시고 피부를 바싹 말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건조하고 당기는 느낌이 들 정도로 피부를 관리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로션 타입의 보습제를 하루에 2번 정도 세안 후에 도포해 주셔야 합니다. 피부 장벽이 튼튼해야지 여드름도 덜 납니다. 여드름 악화시키는 법 세 번째, 스크럽을 마구 해서 피부를 깨끗하게 한다. 여드름을 없애기 위해 스크럽을 사용해서 피부를 깨끗하게 하고 싶지만 이것은 오히려 피부를 자극시켜서 여드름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스크럽은 여드름 예방 목적으로 각질 제거를 위해 한 달에 2번 정도 아주 부드럽게 해보실 수는 있겠지만 이미 있는 여드름 부위에 치료 목적으로 하는 것은 추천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 머리를 안 감는다. 여드름 있는 분들은 얼굴뿐만 아니라 머리에도 기름이 잘잘 나요. 머리 기름이나 분비된 노폐물들이 특히 머리가 닿는 이마나 볼 부분에 여드름 악화에 한몫하겠죠. 하루 한 번은 감아주세요. 다섯 번째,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는 화장품과 헤어 제품을 사용합니다. 기초, 색조, 헤어 제품 등 오일을 함유하고 있는 것들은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어요. 그러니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바르게 되면 여드름이 지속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것을 고르느냐? 피지가 뭉쳐있는 그 좁쌀 여드름이 comedo예요. 면포라고 하는데 comedo를 만들지 않는다는 뜻의 non-comedogenic 혹은 기름을 함유하고 있지 않다는 오일 프리, 이 두 가지 중에 적어도 하나는 써있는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여드름 피부의 화장품 사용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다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여섯 번째, 메이크업 제품과 브러쉬, 스펀지를 친구들과 공유한다. 여드름 자체는 전염성 피부질환은 아니지만 다른 사람의 피지나 각질, 여드름균이 브러쉬나 스펀지, 퍼프에 묻어서 갈 수 있어요. 이것이 또 모공을 막아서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공유하지 마시고 내 걸로만 하세요. 그리고 자주 세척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드름 악화시키는 법 일곱 번째, 운동하는 동안 땀을 수건으로 벅벅 거칠게 닦는다. 이렇게 자극 주지 마시고요. 땀 닦으실 때도 면수건으로 이렇게 가볍게 톡톡 톡톡 아셨죠? 운동 자체는 여드름을 악화시키는 것이 아닌데 이러한 사소한 습관이 피부에 영향을 미친답니다. 여덟 번째, 여드름을 손으로 만지거나 잡아뜯거나 직접 짠다. 손으로 짜면서 고름이나 세균, 죽은 세포들이 피부 속으로 좀 더 깊숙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것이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고 나면 붉은 자국이 더 심해지고 염증도 더 오래가고 흉터가 남을 가능성이 더 커지게 되는 거죠. 손으로 짜고 싶은 이 유혹을 뿌리치셔야 합니다. 깊거나 너무 아픈 여드름이 나면 가까운 피부과를 찾아주세요. 아홉 번째, 베갯잇이나 이불, 모자 세탁이 연례 행사다. 얼굴과 접촉하는 이런 곳들에 각질이나 세균, 노폐물들이 묻어있는 경우에는 모공을 막아서 여드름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여드름 걱정이신 분들은 이불 세탁은 일주일에 한 번, 베갯잇 세탁은 일주일에 두세 번 함으로써 여드름이 좋아질 수도 있어요. 열 번째, 화장한 채로 잠드는 거 아시죠? 술까지 드셨는데 화장 안 지우고 뻗어 주무셔 주시면 이거 진짜 아니죠? 일어나면 아침에 몇 개 올라와 있잖아요. 우두두 할 때도 있고. 온갖 노폐물들과 피지가 뒤섞여 있는 채로 잠드는 거, 이거 자체가 모공을 막게 하는 겁니다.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의 영상을 보심으로써 여러분들이 여드름 없는 피부에 한 발 더 다가서실 수 있다면 그것이 제게 큰 기쁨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피부과 전문의 닥터필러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다다다.